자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름,
이름 홍순애,
나이,
팔십일곱인가?
사는 곳,
사는 곳 동백아파트.
어린 시절에 기억에 남는 추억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그냥 특별히 뭐 떠올리는 건 없어도 그냥 애들하고 재밌게 노는 거죠 뭐.
음, 결혼하기 전에 젊은 시절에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셨을까요?
<laughs> 뭐 특별히 뭐 꼬집을 것도 없고 <laughs> 그러네요. 뭐 특별한
힘들었던, 힘드셨던 건 없으세요?
힘든 거 부모들이 일찍 돌아가셔서 좀 힘든 것 같아요.
음, 결혼 후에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셨어요?
애기들 낳고 뭐 애기들 기르고 가르치고 그냥 그 재미로 살았겠지요.
음, 결혼은 힘들었던 순간은요?
힘든 순간은 특별히 모르는데 요새 지금 우리 할아버지가 쓰러져가지고 지금 한 달째 병원에 있다가 어제 오시긴 오셨는데 아유 정신 좀 끊어 이렇게도 못하고 그냥 아이고 너무 힘들어 죽겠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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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현재의 삶은 어떠세요?
요새 같으면 힘들어 죽겠어. 할아버지가 쓰러져가지고
음, 일상의 기쁨은 뭐가 있으실까요?
아휴 뭐라고 그래야 되나. <laughs> 기쁨 뭐 애들 보고 뭐 손자들 보고 뭐 그런 게 기쁨 아니겠어요?
음, 앞으로의 꿈은 뭐가 있으실까요?
그저 편안하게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게 꿈이야.
음, 자식들한테 남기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.
남고 싶으면 건강하게 잘 살아. 소리도 진실하게. <laughs>
음.